게임 홍보 영상에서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손동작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 남성에 대한 혐오 표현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인데요. 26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남성 혐오 손동작으로 의심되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남성 혐오 손동작은 검지와 엄지를 사용한 집게손 모양인데요. 과거 한국 남성 혐오주의 성향의 한 커뮤니티에서 한국 남성의 특정 신체 부위를 비하하는 의미로 쓰였다고 합니다. 네티즌들이 의혹을 제기했던 부분은 넥슨에서 운영 중인 메이플스토리 엔젤릭버스터 리마스터 애니메이션 홍보 영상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영상 속 캐릭터는 남성 혐오 손동작과 비슷한 포즈를 취했다는 것이 네티즌들의 주장이었는데요. 네티즌들은 캐릭터를 만든 애니메이터가 페미니즘으로 보이는 게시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렸다며 회사 작업물에도 의도적으로 개인 사상을 숨겨 넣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메이플스토리 영상 외에도 넥슨의 게임 일부에서 캐릭터의 손 모양이 의심되는 장면을 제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게임업계에서는 이번 논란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메이플스토리 디렉터는 사과 방송을 했는데요.
스튜디오 뿌리와 협업하여 제작된 애니메이션 중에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작가가 함께 협업한 것으로 알려진 혹은 저희가 파악한 모든 영상들은 우선 다 내리고 전수조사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전수조사 이후에 수정이나 삭제는 당연하고 필요한 조치들을 취할 예정입니다.
이어 던전앤파이터 총괄 디렉터와 블루 아카이브 총괄 PD도 빠짐없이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논란에 대해 넥슨의 게임 담당자들은 주말 긴급 출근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들은 직장인 커뮤니티인 블라인드를 통해 전수조사하다가 눈알 빠질 것 같다. 금같은 일요일에 새벽 3시부터 지금까지 일한다 등 분노 섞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한편 제작사인 스튜디오 뿌리는 입장문을 통해 페미니즘을 표방하는 손동작들이 작업한 영상 곳곳에 들어갔다는 의혹이 있는데 이 동작과 동작 사이에 이어지는 것으로 들어가는 것이지 의도하고 넣은 동작은 절대 아니다라는 해명과 함께 사과를 전했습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